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오늘 칠봉이가 리가켐바이오 가지고 왔습니다. 다음 주 장대양봉 상한가 옵니다. 무조건 쓸어 담으세요. 수급 완벽합니다. 그에 따른 모멘텀 그리고 차트까지도 무조건 11월달 12월 연말까지 폭등할 핵심 대장주 무섭게 올라갈 겁니다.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신들린 예언을 땅땅 공개를 해드릴 거야. 리가켐바이오 마찬가지로 금요일장의 신고가에 갔지요. 마찬가지 이렇게 시가 대비 고가 5% 오르면서 이 전고점에서 빼꼼질하고 빼꼼질하고 뚫어버리는 시세가 도출이 됐던 리가켐바이오가 마찬가지로 지금 가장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기관계 수급까지도 계속 들어오고 외국인의 누적 매수세, 그리고 마찬가지로 리가켐바이오 주봉상 차트를 보시더라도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의미 있는 상승이 도출이 되면서 저점을 높여주는 강한 거래량과 함께 거래 대금이 유입이 됐어요. 이거랑 차트가 비슷한 이 종목을 한번 봅시다. 리가켐바이오 요렇게 올라갔다가 W자 딱 그려주고 여기서 놀다가 주가를 이런 뚫어버리는 의미 있는 시세가 도출이 됐던, 마찬가지로 에이비엘바이오 똑같이 주가가 어떻습니까? 요렇게 놀다가 여기서 흐름을 보여주다 V자 골파기 파고 전고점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타나면서 강한 시세로 상한가 상한가, 그리고 금요일장에도 마찬가지로 에이비엘바이오 18% 넘는 이런 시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만큼 리가켐바이오 이제 요렇게 전고점을 뚫었고 5일선을 타고 쭉쭉 올라가는 추세를 보여주기 때문에 일촉즉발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왜 그러냐? 이렇게 주가라는 것이 고점에서 빠지고 상방으로 올라가면서 주가가 이 전고점에서 V자 골파기가 이렇게 딱 하고 도출이 됐어. 이러한 종목군들 마찬가지로 자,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에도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렇게 V자 골파기하고 시세가 도출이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또다시 에이비엘바이오 이런 것도 어떻습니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라가던 추세가 V자 골파기 딱 나오고 이것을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오면서 시세가 폭등으로 나타났지요. 마찬가지로 또 어떤 종목이 있습니까? 일동제약 이런 것도, 일동제약 이런 것도 잘 보세요. 마찬가지로 V자 상승하고 V자 골파기 나오고 전고점 뚫어버리면서 시세 도출되고 또다시 올라가면서 또다시 큰 V자, 얕은 V자, 얘는 태권V야. 계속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야. 그리고 또다시 인벤티지랩 이런 것들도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마찬가지로 전고점 돌파하기 전에 이렇게 V자 나오잖아. 에이비엘바이오도 리가켐바이오도 이제 그런 추세로 올라가는 시장 맥점에 있고, 분명히 여기서 요렇게 주가가 와리가리 하면서 이렇게 놀아요. 이런 종목군들이 얼마나 크게 가느냐.
이렇게 주가라는 것이 오른 위에서 주가가 놀게 되면은 이렇게 지지라인은 형성이 되면서 여기서 주가가 와리가리를 합니다. 그러다가 이걸 뚫어버리는 시세가 도출이 된 뒤 다시 한 번 더 차근차근 야금야금 딱 보여주다가 이걸 뚫는 시세가 도출이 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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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추세로 나오는 거야, 주가가. 그러니 이 전고점을 뚫고 여기서 놀 때 이런 시세가 폭발적으로 도출이 돼요. 그것이 바로 이제 리가켐바이오가 여기서 야금양 살짝 보여주다가 뚫어버리는 이런 시세가 도출이 되기 일촉즉발이다. 그런 모멘텀도 확실하게 가지고 있는 종목으로서 칠봉이가 요렇게 목요일장에 이렇게 11월 초 대박날 특급 바이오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당장 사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요. 왜 올라가니까 그러냐고? 아니야. 마찬가지로 여기 2개월 전부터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 이렇게 폭등할 종목으로서 쓸어 담아라 2개월 전부터 외쳐드렸어. 그런 종목군들이 마찬가지로 에이비엘바이오 어떻게 됐습니까? 강한 장대양봉 상한가 상한가, 이에 따라서 금요일장에도 엄청난 시세를 보여주면서 18% 올랐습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우리 구독자가 24,000여 명이 있는 가운데 디에스경제연구소 우리 유튜브 채널과 우리 무료 강의방에서 우리 무료 공부방에서 11월 4일부터 리가켐바이오 외쳐드렸어. 그런데 시장이 지금 안 좋다고 끝났다고? 아니야. 그건 여러분들 생각이고 먹거리가 아직까지 얼마나 많은데. 그런 리가켐바이오 11월 4일이 바로 요날입니다. 딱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타날 때, 이럴 때 추천드려서 주가 살짝 눌렸다가 어떻게 됐어? 마찬가지로 12일날 19% 그리고 마찬가지 금요일장에 5% 이렇게 올랐어. 그런데 이게 이제 시작이라고. 주봉상 차트를 보더라도 이제 막 5일선을 타고 올라가는 추세가 나타났습니다. 월봉상 차트를 보더라도 이제 막 5일선을 타고 올라가는 추세가 나타났어. 이런 종목이 이렇게 똑같이 저점을 높이다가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빼꼼질하고 빼꼼질하고 빼꼼질하더니 결국에는 이걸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타나요. 그러다 V자 골파기 딱 일전에 나타나. 그러면 주가가 어떻게 갑니까? 이렇게 강한 시세로 올라가는 거야. 이런 시세를 드셔야지요. 그러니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이렇게 말씀드린 어떠한 종목이야? 바로 8월 26일 날 이렇게 로보팔의 대박주 원익홀딩스 칠봉이 시그니처 종목 아닙니까? 7,600원부터 잡아드린 날짜가 바로 8월 26일 이날이야. 이날부터 추천해가지고 주가가 요렇게 이런 우상향을 하면서 못 먹어도 이거 기본적으로 400% 시세가 도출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강하게 올라갈 종목이 리가켐바이오가 지금자로서 이 전고점을 뚫고 이렇게 바닥 뚫어버리고 이렇게 시세가 도출이 되고 이 위에서 저항과 지지라인이 형성이 되면서 마찬가지로 이걸 또 뚫어버리는 모습이 나타났다고. 이런 게 날아가기 일촉즉발이라는 거야. 그러니 이런 에이비엘바이오도 엄청난 시세가 도출이 되기 전에 칠봉이가 9월 달부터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3분기부터는 내년 초까지 보시는 게 바이오 종목군들의 상승을 누리는 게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다. 가장 강력하고 드라마틱하게 수익이 나타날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러면서 바이오 상승장이 곧 옵니다. 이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라가면 이 글이 계속돼서 무료 공부방에 올라오면서 회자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에이비엘바이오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9월달, 8월달, 8월달, 11월 4일에도 에이비엘바이오 땅 추천을 드린 날짜가 바로 이날이야. 이날 추천드린 에이비엘바이오 마찬가지로 주가 빠졌다가 박스권을 뚫어버리면서 전고점 뚫어버리는 장대 양봉과 상한가에 마찬가지 상한가에 18% 못 먹어도 50% 넘는 시세가 도출이 되었어요. 그러니 칠봉이가 운영하는 우리 100% 무료 공부방 구독자가 24,000여 명이 넘습니다. 무조건 칠봉이와 함께라면 행복한 투자가 돼요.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거야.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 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이렇게 들어오셨어서 봐. 수익 맛있게 드시는 거 아니야. 그러니 칠봉이가 리가켐바이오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야. 왜냐? 확실하게 올라갈 종목이기 때문에. 그러니 이런 에이비엘바이오 뿐만이 아니라 완벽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이런 비만 치료제, 마찬가지로 이렇게 2개월 전부터 말씀드린 D&D 파마텍, 인벤티지, 올릭스 이런 종목군 잘 보시라고 6일 전에도 올려드렸던 펩트론, D&D 파마텍, 인벤티지, 일동제약, 올릭스 이렇게 보시면서 하루도 안 빠지고 요렇게 올려드린 마찬가지로 어떻게 됐습니까? D&D 파마텍 내리 신고가 올라갔습니다. 마찬가지로 올릭스 내리 신고가 쭉쭉 올라갔지요. 마찬가지로 인벤티지랩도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면서 내리 신고가에 들어갔어. 괜히 우리 구독자가 이렇게 많은 공부방에서 완벽한 이 무료 추천주 칠봉이가 땅땅 찝어드리잖아. 이렇게 구독자 가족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못 드려요. 잘못 추천해가지고 주가 빠져봐봐. 다 나가시겠지. 칠봉이가 오로지 믿음과 정직을 신뢰를 바탕으로 4년여 시간 동안 100% 무료 공부방 운영해 왔습니다. 이런 공부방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요번 주, 돌아오는 주, 그리고 다음 주, 요번 달, 다음 달 수익 나셔야지요. 확실하게 안겨드립니다. 숫자로 3만 적어서 5017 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3초 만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빨리 들어오세요. 칠봉이가 괜히 말씀드리는 게 아니야. 제약바이오주들 엄청난 시세가 분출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일라이릴리 같은 이런 종목군들 보세요. 얼마나 크게 오르고 있습니까? 역대급인 불장이 제약바이오에 일어나고 있고, 이에 따라 칠봉이가 이렇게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이렇게 미리미리 잡아드릴 때 잘 보세요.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그러니 칠봉이 영상 1초도 스킵 없이 보시면 완벽한 폭등에 폭등을 안겨드립니다. 그 증거자료까지 다 보여드리잖아. 그러니 구독 꼭꼭 눌러주셔야겠지요. 주가라는 것은 어떠한 타점에 사서 어떠한 꼭대기 매도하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거 칠봉이 전문이야. 그 와중에 주가 조정받고 빠져요. 그러니 이럴 때마다 칠봉이가 케어까지 다 해드리잖아. 그러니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는 칠봉이에 대한 믿음과 사랑입니다. 눌러주시는데 단 1초도 걸리지 않아요. 그러니 구독, 좋아요, 댓글에다가는 가장 중요한 두 글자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무조건 이루어집니다. 그렇게 만들어 드릴 거야. 그러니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자, 뭐가 있습니까? 바로 LCB14 엔허투 내성 환자를 겨냥한 이 4조 원의 이제 글로벌 시장 공략에 따른 수익 창출이 터집니다. 보세요. 이제 에이비엘바이오 이중항체의 그랩바디로 일라이릴리와 계약했지요. 3.8조 원에. 이에 따라서 알테오젠 SC 피하주사 제형으로 머크와 5.6조 원, 리가켐바이오가 그 다음 얀센과 2.2조 원 계약을 했어. 그만큼 앞으로 코스닥 견인하는 상승으로 견인하는 종목군들이 알테오젠, 에이비엘바이오, 펩트론, 리가켐바이오, 올릭스 이런 종목군들 아닙니까? 리가켐바이오의 이 LCB14에 따른 전환율이 엔허투 내성 환자를 겨냥해서 이제 4조 원 규모의 글로벌 시장을 공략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른 수익 창출 기대 효과가 굉장히 커졌다고. 그러니 엔허투와 마찬가지로 리가켐바이오 LCB14가 마찬가지로 이 HER2가 뭡니까? 암세포 표적 치료 아니야. 여기서 엔허투와 따른 이 경쟁을 함으로써 마찬가지로 임상 단계에 있으면서 중국의 HER2에 따른 암세포 표적 치료에 대한 유방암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 3상을 위한 고형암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 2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진행하고 있지요. 이에 따라 리가켐바이오 마찬가지로 2026년에 제품 출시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가운데 엔허투는 다이이치 산쿄와 아스트라제네카가 있다라고 하면 리가켐바이오는 익수다가 있습니다. 이에 따른 LCB14는 이미 출시된 경쟁 약물인 다이이치 산쿄의 엔허투와 로슈의 캐사일라에 비교했을 때 차별화된 결과를 보여주는 점이 나타났고, 이에 따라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엔허투 투약 경험 환자를 LCB14로서 유방암, 위암 등 동일한 적응증에서 우위를 입증하겠다라는 건데 이 시점이 2026년도야. 그럼 주가는 어떻게 되겠어? 선반영을 받겠지. 임상 1상이 최종 결과가 약 2년 정도 소요가 되지만 1년 뒤엔 2026년도에는 의미 있는 초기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는 평가로 리가켐바이오는 2021년도에 익수다와 함께 마찬가지로 어떠한 계약이 있었어. 익수다와 함께 기술 이전 계약에 했죠.
그리고 나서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가 공동적으로 또 개발한 ROR1이라고 이 표적 항암 약물 적합제 ADC 치료제인 CS5001을 마찬가지로 이제 곧 출시가 되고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이렇게 56조 화이자 승자의 저주인 ADC 2년 동안의 이 옥석을 리가켐바이오가 순항 중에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ADC 시장에 앞으로 기존의 암치료 방법에 따라서 암세포만 골라서 타격하기가 정말 어려웠지요. 그런데 약을 투여해서 정상세포를 피해를 입더라도 암세포를 파멸시킨다라는 이런 계획에 따라서 ADC로 암세포만 정밀 타격하는 이 기술이 세상에 드러났어요. 그러니 글로벌 빅파마들이 너나 할 것 없이 돈을 쏟아붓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100조 쩐의 전장에 마찬가지로 리가켐바이오가 얀센과 17억 2250만 달러 2.2조 원의 ADC 플랫폼 기술 수출을 체결하면서 바이오 존재감을 부각을 보여줬기 때문에 앞으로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파트너사인 시스톤, 익수다와 개발 중인 자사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제3자의 빅파마 이 기술 이전 가능성을 무조건 열어두셔야 돼요. 이게 언제 터질지 몰라. 그러니 마찬가지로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어디랑? 일라이릴리랑 대박이지요. 3.8조 원의 계약이 체결된 뒤에 일라이릴리까지 지분투자 유상증자까지 이슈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칠봉이가 우리 공방에서도 에이비엘바이오 유상증자 결정, 투자자가 일라이릴리 앤 컴퍼니 마찬가지로 유상증자 이런 이슈가 나오고 나자마자 에이비엘바이오 또다시 금요일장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어요. 그런 리가켐바이오가 에이비엘바이오와 차트가 똑같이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리가켐바이오 지금부터 주목하셔야 돼. 무조건 이렇게 와리가리가 심해. V자 돌파기파 전고점 돌파해요. 이런 시세가 대시세로 나가는 핵심이라고. 이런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알테오젠, 펩트론 이런 것들, 이런 바이오 종목군들 8월 달부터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 시세가 끝날 때까지 가져가야 될 뭐다? 황금주다. 내리면 사고 오르면 수익 챙기고 공짜 주식 만들어서 복리를 계속 만드셔라. 그런 리가켐바이오 계속 추천을 드리면서도 지금까지 끌고 왔습니다. 벌써 17만 8천 원이야. 그런데 지금이 완벽한 폭등 맥점이기 때문에 무조건 에이비엘바이오처럼 이 전고점 뚫어버리고 이런 시세가 도출이 될 종목이 바로 리가켐바이오야. 알테오젠도 마찬가지로 전고점 뚫어버리면서 빼꼼 빼꼼 빼꼼질하면서 이 위에서 놀고 있잖아. 이렇게 양음양을 보여주는 것이 마찬가지로 얼마나 크게 가느냐, 이런 종목을 보세요. 마찬가지로 주가라는 것이 이렇게 선을 딱 그었을 때 이렇게 빼꼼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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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꼼질하잖아. 그럼 이런 무거운 종목군 대장주도 이렇게 뚫으면 무섭게 날아갑니다. 이렇게. 그러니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는 ADC의 특급 대장주다 이 말이야. 리가켐바이오가 정말 크게 강하게 흔들었기 때문에 이런 것이 가면은 정말 정말 무섭게 폭등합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우리 구독자가 24,000여 명이 넘는 공부방에서 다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 완벽한 타점과 완벽한 행복한 투자 되실 분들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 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하니까 어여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확실하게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제발 좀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다음 주 리가켐바이오 무조건 장대 양봉 딱 꽂힌다. 무조건 나와요. 그러니 리가켐바이오 칠봉이가 완벽한 타점에 잡아드릴 때 진입하셔가지고 크게 크게 수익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셨지요? 감사합니다.